제철 샤브샤브 찜을 준비했는데요.
오, 와.
소고기부터 시작해서 알배추, 연근, 단호박, 청경채, 부추, 표고버섯까지 제철 재료의 본연의 맛을 확실하게 살렸습니다.
부추.
일단 국물의 재료부터 좀 만져봐야 돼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 재료 손질을 다 할 건데 국물부터 이제 끓여놔야지 이게 더 맛있거든요.
네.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요것만 들어가면 돼요.
아.
국물에는 다시마,
야, 저거 자주 나와요.
네.
그다음에 청주예요. 샤브샤브 찜 국물에 이 다시마를 넣게 되면 감칠맛이 위로 올라가니까 채소들이 훨씬 맛있겠죠.
아. 아.
그리고 우리 여기가 지금 쇠고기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청주를 조금 넣고 이걸 끓여주세요.
네. 어.
그렇게 되면 훨씬 더 고기는 굉장히 담백하면서 맛있겠죠.
음.
자, 그랬으면 고기의 밑간을 조금 저희가 해야 됩니다. 고기의 밑간은 이렇게 샤브샤브 고기를 준비를 했는데요. 요새는 샤브샤브 고기가 정말 잘 나와요. 그렇죠? 요렇게. 근데 요거를 자르지 않고 준비를 할 거예요.
어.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하면 요렇게 바트 같은 데다가 놓고요. 요렇게 놓으세요. 이렇게.
아, 밑간해야 되니까.
네, 밑간을 해야 되니까 요렇게 놓으세요.
오. 야.
여기도 밑간을 하시는구나.
그러네요.
그렇죠.
<gasps>
왜냐하면 저희가 왜 그런 적 있잖아요. 샤브샤브 고기를 찍어 먹었는데 씹으면 씹을수록 살짝 고기의 향이 올라와요.
맞아요.
그럴 때 아, 이게 고기 향 맞나? 감칠맛이 더 있어야 되지 않나 이 생각하시잖아요.
어.
그거는 간이 안 돼 있어서 그래요.
아.
그렇기 때문에 밑간을 꼭 하셔야 됩니다.
아.
자, 그래서 밑간을 하는 요령은요. 바로 요거 볼에다가요. 소금하고, 이 소금은 천일염인데 볶은 소금이에요.
아.
천일염을 후라이팬에 한번 볶아서 이렇게 곱게 빻았어요.
네.
그리고 통후추 곱게 빻은 것을 섞으세요.
후추와 소금.
네, 그래서 이렇게 잘 섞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요거를 그냥 솔솔솔솔 뿌려요.
아.
이렇게.
아,
너무 많이 뿌리지 말고 아니 살짝만.
네.
저게
살짝만.
네.
차이가 있구나.
예, 차이가 굉장히 이게 미세한데 요거 하나만 해주면 고기가 더 맛있어지는 아주 마법이 일어납니다.
음. 네.
자, 요렇게.
보은 mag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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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magic. 엄마, 엄마, 엄마.
<laughs> 엄마라고 한 거예요, 지금?
아이, 그래. 놀란 거예요.
<laughs> 네.
자, 요렇게.
<laughs>
맘마미아.
이렇게 올려주세요. 자, 요거를 일일이 조금 해주시는 게 좋은데 되도록이면 또 이게 좀 얇잖아요.
저게 진짜 다. 오.
그러니까 한 두 겹 정도 같이 포개서 해주시는 것도 좋아요.
네. 음.
근데 이제 우리가 정육점에서 고기를 사오잖아요. 그럼 대부분 아, 좀 이따 샤브샤브 하니까 냉동실 넣지 말고 냉장고 넣어야 되겠다 하시죠.
어, 맞아요. 네네.
근데 냉장고에서 너무 오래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늘어져요. 그러니까 살짝 뭐랄까 이렇게 다 하고 난 다음에 냉장고에 넣고 보관하시는 게 좋아요.
어.
이따 해야지 하지 마시고 사오자마자.
어. 어. 맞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것도 이렇게 뿌려주세요.
이따 해야지 하고 냉동실에 살짝 넣잖아요. 그다음에 떨어지질 않아가지고
맞아요. 또 고생해요.
아, 붙어요.
샤브샤브 할 때 또 힘들어져요.
맞아요. 이렇게 해서 살짝 뿌려주세요.
아.
잘못하면 샤빙 샤빙 돼요.
<laughs> 저거 다 정성이거든요.
너무 얼어버려가지고.
지금 밑간하고.
이렇게 이제 준비가 다 됐어요. 자, 그랬으면 이제 제가 고기를 만졌던 손이니까 요건 이제 빼야 되겠죠?
네.
네.
빼고 주고.
오. 어우, 청결해라.
자, 그러고 난 다음에는 이 샤브샤브의 아주 기본이 되는 배추예요. 알배추인데 문제는 이 알배추를 썰 때
이야. 오, 신선해.
오.
그렇죠?
예쁘게 생겼네.
너무 신선하다.
굉장히 맛있겠죠?
네.
색도 이쁘죠?
예.
요새는 요게 정말 달아요.
예.
아.
그렇기 때문에 요거 꼭 잡수시는데 요거요.
아, 또 이 시기에.
요렇게 윗부분 뿌리 부분만 요렇게 잘라내고요.
어휴. 네.
그리고 난 다음에는 엎어서
어, 뭐죠?
엎어서?
살짝 칼을 뉘어서 해주세요.
아.
그러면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딱 잘라놓은 것보다.
네. 맞아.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렇게 한쪽으로 몰아주세요.
어슷썰기.
왜냐하면 이 배추를 펼치잖아요. 그러면 보다시피 이렇게 구멍 송송송 돼 있는 거에 증기가 바깥으로 많이 안 올라오겠죠.
아, 그러네.
아.
배추가 다 차지하겠죠. 그럼 배추는 무르고 위에 있는 건 조금 덜 익으니까 그거를 조금 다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켠으로만 해주시는 거예요.
아. 네.
디테일.
다 이유가 있으시더라고요.
야, 그러니까 정말.
우리 보은쌤은.
이유가 없으면 요리가 안 돼요. <laughs> 이유가 꼭 있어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자, 이렇게 다 됐어요. 이렇게 다 됐으면 이제 여기에다 뭘 넣냐 하면 이제 배추는 넣었으니까 그 다음에는 약간 노란색이 들어가면 또 이쁠 것 같아요.
아, 이쁘죠. 요즘 또 은행나무 철인데 또.
그래서 이것도 너무 얇게 썰지 말고 조금 도톰도톰하게
예.
아.
오늘 키포인트는 어슷썰기네요.
우리가 먹었을 때 이건 뭐 제 마음대로 썰어요.
아, 그래.
<laughs> 대신에 이제 안쪽에는 씨를 다 빼고 겉쪽에는 이게 껍질을 대각만 썰어주시는 게 좋아요.
네.
이렇게 해서 썰어주세요. 너무 얇으면 나중에 다 부서져요.
다 으스러져요.
그러니까 그거 조심하셔서 하셔야 돼요.
맞아요.
이것도 이렇게 해주세요.
아, 샤브샤브에는 저 단호박이 있어야 맛있어요.
아, 요거 있어야 맛있어요.
있어야 돼요.
그렇죠? 어머, 다시마
아, 벌써 왔어요?
향이,
향이 너무 지금 맛있어요.
아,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단호박 이제 썰었어요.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게 뭐냐 하면 바로 요거 표고버섯인데요. 표고버섯을 제가 이렇게 미리 조금 썰어놨어요.
뼈고.
요거 마음대로 써셔도 돼요. 아, 나는 그냥 도톰도톰하게 굵게 써는 게 좋겠다 하시면 이렇게 써시고요.
네.
네.
아, 나는 그래도 얄푼얄푼하게 조금 채 썰기 하는 게 좋겠다 하신 경우에는 기둥 부분을 조금 더 자른 다음에 이렇게 두껍게 썰어주시면 돼요.
아, 저거 좋지.
네.
이렇게 요거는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 그래서 표고버섯도 이렇게 좀 넣어주세요.
네. 완전한 건강식이네요,
그러네.
예.
보니까.
네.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와, 쓰리고.
쓰리고가 뭐라 그랬죠?
일단 영양 손실을 낮추고, 적고, 그리고 칼로리를 줄이고, 낮고, 그리고 마지막에 뭐지?
적고, 네. 네, 낮고, 네.
건강을 높이고, 부담이 없고, 맞아.
부담이 없고. 이거 뭐 부담 없잖아요.
아, 맞아요.
네.
저는 four go 가고 싶어요. Four go.
보고.
<laughs> 맛있고, 오, 좋아요.
맛있고. 맛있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네.
예.
맞아요.
자, 그다음에 청경채는 낱개로 이렇게 낱인부를 이렇게 넣는 것보단 이렇게 도톰하게 이렇게 썰어 놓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썰어 주세요.
저것도 식감 좋은데.
네.
맞아요.
촉촉해가지고 그냥.
요건 또 식감으로 먹는 채소잖아요. 그리고 또 요게 의외로 달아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올려주세요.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아니, 채소가 듬뿍 들어가니까 진짜 건강이 up되는 기분이에요.
그렇죠.
그쵸.
오.
그리고 난 다음에는 양파.
아, 양파.
양파도 도톰도톰하게 썰어주세요.
더블파.
이렇게. 요것도 약간 굵게 썰어주셔야 좋아요. 왜냐하면 너무 얇으면 얘가 또 나중에 돌아다녀요.
맞아요.
이렇게 썰어주세요. 한 켠은 조금 냅두세요. 왜냐하면 고기가 좀 들어가야 될 자리예요.
아, 맞네.
이렇게 썰어주시고.
저렇게 쪄서 손님상에 그대로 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요새는 이제 편백나무 찜 같은 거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아, 맞아요.
네.
그렇게 하셔도 좋은데 제가 여기에다가 편백나무 찜을 하고 싶은데 왜 안 했냐면 어렵게 생각하실까 봐. 우리 집 저거 없는데 그러면 나
맞아.
맞아.
못하잖아 이러실까 봐.
네.
찜기로 얼마든지 하실 수 있어요. 인선 씨, 나 물 하나만 주실래요?
그렇죠. 물이요?
물
네.
필요한 게 있으십니까?
드려야죠.
네.
네.
어떤 물?
그물 주세요.
이거요?
네.
요거, 요 물 어떨까요?
아, 이거 맛있던 건데.
새 거 주세요. 새 거.
새 거?
네.
이것도
여기 새 거가
네.
이거 마셨어.
그래요?
마셨어요?
물 하나만 주세요.
아, 저희가 그럼 하나 넣어서 드릴게요.
물을 주시오.
저도 이미 많이 마셔가지고 뭐.
그다음에 연근도 이렇게 도톰도톰하게 썰어주세요. 굵게 굵게. 네. 물 하나만 주세요.
물 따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요거 썰기 전에 이 국물이 혹시 다 다를까 봐. 네, 너무 많이 끓여서
아,
아.
이렇게 요것만. 네, 고마워요. 자, 근데 우리가 보통 연근은 미리 썰어 놓잖아요. 근데 미리 썰어 놓으면 이게 공기하고 맞닿아서 약간 갈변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항상 요 연근을 담은 물에다가는 식초를 조금 넣어서 갈변을 조금 막아주셔야
아. 아.
아 그래요?
되는데 그렇다고 너무 많이 넣잖아요.
네.
그러면 또 연근에서 약간 새콤한 맛이 나요.
아.
그것도 조심을 하셔야 돼요.
아, 식초가 그런 게 있구나.
사과도 왜 설탕물에 담가두지 않았나요, 선생님?
그쵸, 맞아요.
그냥 물인가? 설탕물?
자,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좀 올려주세요.
배운 게 많아요. 오, 참 똑똑해.
깨끗하게.
네.
아, 근데 저게 지금 아무리 생각해도 밑에 물이 없거든요. 우리 보은쌤의 이제 샤방 샤브인데
네.
네.
물 없는 샤브샤브.
자, 이렇게
그렇죠.
오, 기대돼.
다 들어갔으면 저는 여기에다가 부추도 조금 넣어요.
예. 아,
부추 넣으면 훨씬 더 이게 씹히는 맛이 좋더라고요. 근데 되도록이면 위쪽 부분을 조금 많이 썰어서 이렇게 넣으시면 좋아요. 그래서 부추도 이렇게 해서 좀 넣어주세요.
아, 진짜 여러 가지 들어가네.
푸추추추추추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아까 준비한
아, 기다렸습니다. 예.
고기?
고기를 이제 넣으시면 돼요.
아, 맛있겠다.
저거 아까 그 저희가 예.
그쵸? 이거 다 재워놨잖아요.
예.
네.
요것도 그냥 덜컥 이렇게 한 줌으로 넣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교양 있게.
그래서 아니요, 교양은 조금 아니고요.
<laughs>
이제 여기에 있는 증기 물이 사이사이로 잘 들어가서 고기가 잘 익혀지도록 하시는 거예요.
네.
오.
교양은 뭐 우리 다 교양 있잖아요.
보세요, 지금 손놀림이 엄청 교양 있어요.
샤브샤브는 국물 끓여가서 끓인 다음에 이렇게 넣어서
담갔다가 먹는데.
그쵸?
살짝 익혀서 먹는데
그쵸?
어.
이거는 같이 쪄버리네.
네.
그쵸.
같이 쪄버리죠.
어.
그래서 요새는 이렇게 국물에서 또 많은 분들이 아니 나는 국물 먹기 싫은데 하시는 분 계시잖아요. 그래서 요거가 또 개발이 된 것 같아요.
아. 너무 맛있겠다. 어우.
요게 젊은 친구들도 좋아하고 요게 어르신들도 굉장히 부드러워서 드시기가 좋겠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다 준비가 됐으면 이제 올려볼까요?
네.
네.
자, 올려볼게요. 이제 올렸어요.
자, 다시마 육수 위에
자, 올렸으면 요거 굉장히 중요한데요. 시간이 중요해요.
시간.
시간?
팔팔팔 끓는 데 올렸잖아요. 딱 15분이면 됩니다.
<gasps>
아, 그래요?
그래요?
네.
30 분도 아니고 15 분이에요, 선생님?
네, 15분인데 제가 지금 양을 저희 레시피가 굉장히 정확하게 만들어졌거든요.
오.
그 양대로만 하면 딱 15분이면 돼요.
아.
그리고 요 찜기의 센치도 한 30cm 정도에다가 하시면 딱 맞아요.
어. 아.
근데 우리 집은 찜기가 좀 작고요. 좀 깊어요. 그거는 중간에 한번 뒤집어 주거나 아니면 시간을 조금 길게 하시거나 이렇게 하시고, 아, 좀 더디 익혀진다.
음.
그런 거 있잖아요. 채소 중에. 연근 같은 거. 그런 거 밑에다 조금 깔고 하시는 게 더 좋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는 이제 진짜 이보은의 꿀팁이 나갑니다.
빠밤.
자, 제가 지금 요거 하나 준비했어요. 요게 지금
알아.
아, 가는 건가?
강판이에요.
예, 가는 거.
강판이에요. 자, 그리고 청양고추, 그다음에 홍고추 이렇게 들어가요.
오? 오?
자, 그랬으면 이보은의 꿀팁 들어갑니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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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양념 소스에는요, 꼭 청양고추를 잘게 썰어서 넣어주셔야 돼요.
아.
아마 이따가 드셔보시면 왜 청양고추가 들어가야 되는지 아실 거예요.
어.
고기하고 채소가 입안에서요, 이 청양고추 하나 때문에 딱 뭉쳐짐이 느껴져요. 그게 맛있고요. 그다음에 제가 이 무를 갈아요.
어?
요새 무가 굉장히 단맛이 많이 나거든요.
예.
예.
네.
무를 갈아주세요. 뭐 이로 갈으시면 안 되고 왜
어.
<laughs>
강판에 갈아주세요.
박준형 선배님 생각납니다.
그렇죠. 자, 그러고 났으면 뭐가 하냐면 이렇게 무즙이 나오잖아요.
뭐를 주세요?
요거 그냥 그대로 쓰세요. 왜냐? 이 무즙 때문에 소화도 잘 될 뿐만 아니라 또 하나 있죠.
어.
시원한 맛이 납니다.
그렇죠.
어.
이 무즙을 어디다 넣느냐? 바로 양념장에 넣는 거예요.
아.
자, 양념장을 만들게요. 자, 무즙 넣고요.
아, 무즙이 들어갈 거라고는 진짜 상상을 못 했는데.
네.
자, 무즙이
무즙?
와, 잘 갈렸어.
들어가세요. 요거 간 거 그대로 다 넣으시면 더 좋아요.
네.
훨씬 시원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있죠. 지금 제가 여기 끓이잖아요. 다 끓이고 나면 밑에 고기 국물, 채소 국물이 아래로 내려와요. 그렇죠?
맞네.
맞아요.
그거 그대로 식힌 다음에 기름을 걷고 그 고기의 국물을 요렇게 부어주세요.
아, 그걸 쓰는구나
아.
네, 그래서 같이 섞어요.
또.
아.
야, 이 버리는 게 없다.
안 버려요. 왜 버려요?
그렇죠.
네. 워낙 걷다가 우리 칼국수 끓여 먹고 수제비 끓여 먹고 죽도 끓이는데,
다시마도 넣고. 맞아.
와.
그렇죠? 그러고 난 다음에는 요거에다가 이제 간장, 그다음에 레몬즙이 좀 들어갑니다. 레몬즙 원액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다진 마늘,
아, 이거 궁금하다. 소스 맛.
와, 무즙으로 저렇게.
그다음에 다진 파, 그리고 청양고추,
야, 무가 갈려 있어서 식감도 다르겠는데?
네, 그다음에 붉은 고추,
저 꿀팁들 다 들어갔고요.
네, 다 들어갔어요.
네.
그다음에 이제 들어갈 게 뭐냐 하면 바로 매실청이 좀 들어갑니다. 여기다가 설탕 넣으시면 설탕이 잘 안 녹아요.
매실.
그러니까 매실청 좀 넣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깻가루가 들어가는데요. 이 깻가루를 조금 듬뿍 넣으셔야 맛있어요. 듬뿍. 깻가루는 깨소금 아니고요. 통깨를 갈아서 넣은 거예요.
네.
네, 이렇게.
깨가 쏟아져야 사랑도 넘치잖아요.
그렇죠.
네.
자, 그랬으면 제가 여러분 앞에 놔드렸어요. 한번 잡숴 보실래요?
이거 소스.
숟가락으로? 맛이 어떤가?
아니, 소스만?
네, 소스만.
아, 저 이 소스가 너무 궁금해요. 무즙이 들어간 소스인데.
그렇죠. 오, 아, 무가 있다. 무가 있어요.
있죠?
아우, 이건 뭐든지 여기다 찍어 먹으면 다 맛있겠는데?
맛있겠죠?
예.
그냥 먹어도 안 짜요?
맛있겠죠?
시원한 게 뭔지
새콤한 맛도 있어.
시원하고.
알겠어요.
제가 여기에다가 참기름을 처음에 넣었었어요.
너무 좋아.
그랬더니 고기에서 나오는 국물 맛 때문에 참기름을 굳이 안 넣어도 괜찮겠더라고요.
청양고추, 청양고추.
맛있다.
네, 요렇게만 준비를 했어요.
새콤한 맛은 어디서 나오는 거지?
약간 그죠? 아, 레몬즙.
레몬즙이 있었구나.
레몬즙을 원액으로 넣으셨어요, 선생님.
네, 원액 넣어서 약간
고 맛이.
와.
새콤하고요. 만약에 나는 굳이 그래도 꼭 기름을 넣어서 나는 먹어야 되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다가 넣으시는 방법이 들기름 조금만 넣으시면 돼요.
들기름.
자, 그랬으면 여러분 이제 기대하시는 시간이 왔습니다.
와!
아하이.
뚜껑 한번 열어볼까요?
네.
짠!
와!
아, 예쁘다.
아, 저렇게 는대로 찌니까 모양도 그대로
예.
네, 이쁘죠?
있구나.
자, 요거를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나눠드릴 거예요.
이쁘다.
이야, 맛있겠다.
나눠드리면 요거 그냥 바로 잡수시면 되는데 순서는 상관없어요.
네.
그냥 요렇게 배추, 그다음에 양파,
어우, 잘 익었다.
아우, 곱다, 고와.
그다음에 부추,
<laughs>
아, 고기도 잘 익었네.
그리고 그다음에 요거 단호박도 한 2개 정도 넣어주시고요.
맞아요. 단호박이 있어요.
단호박.
아이고, 단호박은 좀 익혔더니
샤브샤브 찜이에요. 샤브샤브로 그냥 먹는 건 많이 먹어봤지만
맞아요.
그쵸.
찜은 처음이네요.
찜은 또 처음이시죠?
찜으로. 저도 처음이에요.
예, 예.
이렇게 청경채도 넣고 그다음에 표고버섯도 요게 정말 고기 맛이 나는 표고버섯이에요.
맞아, 맞아.
이미 잘 익었어.
그다음에 연근도 이렇게 같이 넣고 고기를
연근.
건강식이네.
고기 많이 드세요.
이렇게 해서 네,
눈을 못 떼겠는데요.
이렇게 해서
<laughs>
이 계절의 건강식이에요.
올리면 되죠. 이렇게.
이야.
그렇게 해서 여러분 잡수시면 되는데 요거 배추는 잎하고 줄기하고 같이 이렇게 싸서 한번 잡숴 보세요.
네. 맞아. 싸 먹어야 돼요.
이렇게 담아서 잡수시면 됩니다.
이야.
대령하겠습니다. 아, 또 향기가 장난 아닙니다.
향이 뭐 벌써 올라오죠?
아이고, 야.
아유, 아우, 이거 진짜.
아유.
향이 싹 오네.
그렇죠.
그쵸? 향이 예술이죠.
오.
야, 흐뭇해.
아, 육수 향도 난다.
<laughs>
육수 향이.
저는 그것도 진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왜냐면 그 아래 이제 육수 다시마랑 그 향이 올라오면서 쪄진 거잖아요.
그쵸? 다 있었죠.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단호박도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근데 그 육수가 또 소스에도 들어가고. 이야, 어우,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잡숴보세요.
육수 향이 나요.
오, 올라오죠, 지금.
예, 국물이 없는 샤브샤브인데 육수 향이 납니다.
어떠세요? 이종 MC님.
우리
요거는 싸서 먹어야 돼.
배합이 잘 맞아요.
그쵸?
너무 만족하신 <laughs> 이게
그 소스가 굉장히 맛있지 않아요?
아, 소스가 제대로 맛을 내요.
우리 이재용 아나운서님께서는 말씀이 적어지시면
양파에다가, 아우.
네.
만족 100%입니다.
아,
너무 맛있다는 그 뜻이기도 하죠.
예, 그렇죠.
이렇게 해서 우리 인선 씨도 이렇게 잡숴 보세요.
이렇게 싸가지고.
이 배추에 딱 싸니까 딱 좋고.
고기 밑에 많아요.
네.
이게 소스 듬뿍 찍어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소스가 청양고추가 넣었는데 짜지 않아요.
소스 듬뿍 찍어도 돼요. 짜지 않아.
와, 향이 너무 좋다. 와, 진짜 육수 향이 나네. 맛있어요?
오, 너무 맛있어. 아, 선생님.
네.
고기에 왜 밑간을 하신지 알 것 같아요.
그쵸? 고기 밑간해야지만 그게 맛있다는 게 느껴지시죠?
씹을 때 향도 더 잘 살고 어우러짐이 훨씬 좋네요. 야, 선생님 근데 너무 맛있는데 또 시간이
네.
아, 그래요? 시간이 벌써 다 끝났어요?
벌써 이렇게 됐어요.
와.